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좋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여 이 아침에 나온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옵시고 저들의 마음의 모든 소원의 제목들 주께서 응답하시는 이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주님 앞에 더 깊은 감사와 사랑으로 응답하는 헌신된 자들 되길 원합니다. 삶의 예배자 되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직장과 모든 공동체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저희들의 삶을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를 위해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오실 재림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귀한 우리 삶의 발걸음이 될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138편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시편 138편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내 삶을 완성해 가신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편 138편은 표제어에 나와 있듯이 다윗의 시입니다. 1절에 보시면 다윗의 찬양은 조금 특별한 비장함을 갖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여기서 전심이라는 말은 마음의 일부분이 아니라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더 나아가 나의 모든 과거와 현재와 미래, 그 모든 것을 다 합친 나의 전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을 전심을 다해서 다 쏟아부어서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있는데요. 그가 이렇게 전심으로 감사하며 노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노래하지 않고서는 막 견딜 수 없는 심정을 몇 번이나 느끼십니까? 살다 보면은 막 너무 기쁨에 즐거움에 때로는 그 반대의 감정을 가지고도 노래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 시편 138편의 고백은 그 근거를 아주 분명하게 들고 있습니다. 왜 내가 전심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나아가고 있느냐. 2절 말씀에 나와 있죠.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함 때문에 내가 주님의 이름에 감사한다. 전심으로. 다윗이 지금 붙잡고 있는, 이 시인이 붙잡고 있는 두 가지 하나님의 성품, 인자하심, 헤세드죠. 성실하심, 에메트. 이것은 변함없는 사랑을 가리킵니다. 한번 약속하신 그 사랑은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지켜낸다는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때문에 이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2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당신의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식언하지 아니하신다. 즉 하나님께서 한번 약속하시고 한번 말씀하신 것, 내가 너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축복으로 삼으리라. 그러한 모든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너는 나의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러한 약속의 말씀, 한번 내뱉으신 그 말씀은 당신의 모든 명예를 걸고 그 이름의 명예를 다 걸고서라도 내가 반드시 지켜낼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켜내신다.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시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시인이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지 않고서는 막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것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 주실 날을 내가 기대합니다.
이게 마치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아니면 선생님들이 내가 너희들에게 언제 어느 날 뭐 이거 해줄게 그러면 애들이 와 좋아하면서 마치 당장 준 건 아니지만 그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믿기 때문에 노래하는 거, 신나는 것이죠. 3절 보십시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실제적인 기도의 응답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환경이 막 즉각적으로 변하지 않아도 막 나를 힘들게 하는 원수도 있고 나를 막 어그러뜨리고 하는 세력들도 있고 대적의 무리가 있고, 그러나 기도의 가장 첫 번째 응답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3절에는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났더니 내 영혼이 갑자기 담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확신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잖아. 하나님이 함께 하신데 무슨 걱정이야. 이러한 내적 용기와 확신, 이게 바로 기도하는 자가 누리는 첫 번째 응답이죠. 특권이죠. 그러니까 환경이 지금 당장 바뀌진 않았지만 문제가 이렇게 커다랗게만 보였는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 막 눈물로 호소하고 부르짖고 간구했더니 그 문제가 아주 작게 여겨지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이 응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윗 이 시인의 시선이 왜 하나님이 위대하신지 그 역설적인 진리를 본문 6절에서 말하고 고백하고 있죠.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너무나도 높으신 분인데 그 높으신 분께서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자를 굽어 살피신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굽어 살피신다는 것은 이렇게 경치를 뭐 이렇게 막 바라보고 그런 게 아니라 아주 관심을 가지고 돋보기로 들여다보는 것처럼 아주 친밀하게 들여다보신다는 것이에요. 왜 우리 뭐 아이들이 막 음악회에 나와서 막 노래하거나 연주하거나 아니면 뭐 체육대회 때 어디 막 팀별로 막 게임을 하고 경기를 할 때 내 자녀는 한눈에 알아보잖아요. 멀리서도. 그런 뜻이에요. 굽어 살피신다. 근데 반대로 교만한 자는 멀리서도 아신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그렇게 낮은 곳에 있을지라도 굽어 살피시는데 교만한 자는 이미 멀리 가 있는, 이미 하나님 교만한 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바로 교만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이 시편의 고백, 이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만날 수 있느냐. 겸손하면 됩니다. 낮아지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낮은 자를 살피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낮아진다는 것이 뭐 막 한없이 막 내가 고개를 숙이고 그런 뜻이 아니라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겸손히 엎드려질 때 높이 계신 하나님이 한없이 낮은 자리에 임재하십니다. 이 기도의 자리가 바로 그 낮아짐의 자리예요. 나의 힘을 빼고 나의 하나님의 힘을 구하는 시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렇게 낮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주께서 반드시 우리를 굽어 살피시는 그 따스한 눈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용기를 가지십시오. 이제 시인은 다시 자신의 현실로 돌아옵니다. 본문 7절에 보시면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환난이 아예 없는 것이 아니에요. 환난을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면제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신다. 지금 시인이 말하는 고난의 한복판에서 막 원수들이 분노하며 달려들죠. 그러나 걱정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님의 손이 방패가 되어 주시사 그 모든 것들을 막아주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의 가장 중요한 신앙의 절정의 고백이 본문 8절에 나와 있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러분, 우리말 성경에는 보상해 주시리이다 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성경 원어를 들여다보면 또 다른 ESV나 KJV 영어 성경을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주께서 나에 관한 것을 완전하게 하시리이다. 완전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의 계획, 나를 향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완전하게 해주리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인생에 관심이 많으세요. 그 인생에 관한 계획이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삶에, 너의 인생에 계획이 있어. 나만의 계획. 그리고 그것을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그것을 완성해 주실 것이다. 그게 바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다 라는 뜻이죠. 그게 사실은 구원입니다. 구원. 하나님의 구원하심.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단지가 아니죠. 너무나도 귀한 것이죠. 죄사함 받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인치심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리들의 삶의 계획을 갖고 계세요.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완성시켜 나가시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우리는 사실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많은 걱정과 근심과 염려에 둘러싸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또 넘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또 실수한 건 아닌가? 그러나 시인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시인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지 않습니까? 그 성품 때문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이게 결론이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으로 나를 계속 빚어나가시고 주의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시는 것이에요. 그냥 중간에 <clears throat> 포기하지 않으세요. 끝까지 책임져 주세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라는 것이죠. 그 인자하심, 영원하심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보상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중요한 점 무엇입니까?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에요. 전심으로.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를 걸고서라도 그분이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지켜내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비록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낮은 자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끝내 완성, 보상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믿음의 걸음을 더욱더 힘있게 가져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구했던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하고 자주 넘어지고 흔들리지만 높이 계신 분께서 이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기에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여, 오늘 모든 삶의 순간마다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 완전하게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